안녕하세요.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배를 가지고 배 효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배를 넣고요. 큰 칼로 한번, 어우, 배가 굉장히 크네요. 이렇게 4등분 해주시고요. 작은 칼로 이렇게 속을 이렇게 돌려내시고요. 거죽을 이렇게 깎아주세요. 깎아주세요. 이렇게 배를 예쁘게 깎아주세요. 배 깎는 것까지 다 할 거예요. 자, 배를 이렇게 깎아 놓으시고요. 이것도 이렇게 속을 파내주시고요. 이렇게 돌려서 깎아주시고요. 동글동글 이렇게 깎아주시고요. 또 하나 이렇게 하시고 중간에 이렇게, 그리고 껍질을 깎아주세요. 껍질을 깎아주세요. 껍질을 깎아주세요. 이렇게 두 개. 자, 계속 같은 방법으로. 아이고, 한 배가 커서 손에 쥐가 나네요. 아이고, 우와, 크다. 배가 커요. 자, 이렇게 깨끗이 깎았으면 됐어요. 다 깎았으면 이렇게 반을 받으시고요. 약간 도톰도톰하게 이렇게 썰어서 병에 담아주세요. 이렇게 병에 담아주세요. 이렇게 또 이렇게 써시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장 해서 넣어주시고요. 이것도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요건 다섯 개네요. 이렇게 넣으시고요. 이것도 자르셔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 잘라도 되겠네요. 자, 잘라 넣어주시고요. 여기다가 반 개를 더 넣어 볼게요. 반 개 더 너무 많겠다. 배가 이 정도 됐으면 여기다가 설탕을 동량으로 넣어주세요. 배가 이 정도면 설탕, 나머지는 설탕으로 가득 채우면 되겠네요. 설탕 200ml 컵으로 하나, 둘, 셋, 네 개 정도 넣으니까 되네요. 4개 넣고 소금도 커피 스푼으로 하나 정도 넣어주세요. 납작하게 하나 정도 넣어주세요. 소금을 넣으면 효소가 더 맛있어지거든요. 이렇게 해서 보면 아래 위로 설탕이 다 섞였죠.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으신 다음 병 뚜껑에다가 날짜를 쓰세요. 효소 담근 날짜를 쓰시고요. 3개월 후에 효소가 다 완성되거든요. 그러면은 위에 배 건더기는 건져내시고 물만 발효를 더 시키면 돼요. 그리고요, 일주일에 한 번씩 이런 젓가락으로, 이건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효소거든요. 이렇게 이게 12월 31일에 만드는 거예요.
배 효소가 이렇게 됐죠. 이게 한 15일, 일주일 지나면 이게 설탕이 다 안 가라앉을 거거든요. 그러면 젓가락으로 휘휘 저어주세요. 골고루 설탕이 녹을 수 있게 휘휘 한 일주일에 한 번씩 3번 정도는 저어주셔야 다 이렇게 될 겁니다. 밑에 설탕 없이. 이거 12월에 했으니까 1월, 지금 2월이죠? 2개월 정도 됐네요. 2개월 정도 되면 이렇게 변합니다. 간단하죠? 됐습니다.